<laughs> 비디오다. <laughs> 비디오. 아니, 또 동영상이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웃음꽃정아 제주도 이모예요. <laughs> 제가 요즘에 운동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만보걷기도 지금 삼십육 일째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어, 또 저 자신한테 좀 힐링을 또 해주기 위해서 오늘은 <laughs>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. <laughs> 여기 아로마요라고요. 저희 학원 근처에 있는 데인데 어, 제가 여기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음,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<laughs> 쑥스러우신가 봐요, 사장님께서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오늘 힐링이 좀 필요했어요. 그래서 마사지를 지금 받으러 왔습니다. 따뜻한 차 한 잔 먹고 음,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겠습니다. 아유, 너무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난 힐링이 필요해. <laughs> 되게 잘해주시거든요. <laughs> 저는 제일 좋은 시간이 이때예요. <laughs> 마사지 받, 받으려고 기다리는 시간. 어, 아, 좋다. 그, 저 자신한테 선물해줘야죠. 선물 너무 많이 해줬다. 오늘 김밥도 먹었는데. <laughs> 아무튼 더 열심히 운동하라고 근육통을 좀 풀어줘야 되겠습니다. 힐링 and 마사지죠. 안녕. <laughs> 아, 너무 편하네요. 아, 예, 거기가, 예, 예. 아, 예. 아, 예. 거기가 항상 아파요. 예, 예. 아.